안녕하세요. Auto tech engineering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를 받고 있는 미래형 럭셔리 SUV, 바로 2025 BMW X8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BMW는 항상 최첨단 기술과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 그리고 고급스러운 감각을 완벽히 조화시키는 브랜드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X8은 그 철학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또 하나의 SUV가 아니라 BMW가 그리는 미래 럭셔리의 비전이 담긴 상징적인 모델이 될 것입니다. 우선 BMW X8은 X7 위에 위치하는 플래그십 SUV로 기획되었습니다. X7이 이미 BMW 라인업에서 고급 SUV로 자리 잡고 있지만 X8은 더욱 대담하고 독창적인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강렬한 존재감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추구하며 쿠페 스타일의 스포티한 디자인과 full-size SUV 당당한 비율을 결합시킨 형태로 출시될 가능성이 큽니다. 외관은 더욱 날카로운 라인, 공격적인 전면부, 그리고 미래적인 감각으로 재해석된 BMW 시그니처 kidney 그릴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슬림한 레이저 헤드라이트, 조각처럼 다듬어진 측면, 쿠페 스타일 roofline은 기존 X7과 차별화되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단순히 크고 웅장한 SUV가 아니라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으로 등장할 것입니다. Powertrain 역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BMW는 다양한 엔진 옵션을 제공할 가능성이 있지만 가장 주목받는 부분은 high performance plug-in hybrid 모델입니다. 이 시스템은 twin turbo V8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 700마력 이상을 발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BMW SUV 역사상 가장 강력한 모델 중 하나가 될 수 있으며 폭발적인 가속 성능과 함께 전기주행 모드로 도심 속에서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주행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BMW는 전동화 전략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X8은 그 중심에 서게 될 모델입니다. 실내는 BMW가 생각하는 궁극의 럭셔리를 보여줄 무대가 될 것입니다. 최고급 가죽, open pore wood, metallic 포인트로 꾸며진 실내는 단순한 SUV가 아닌 private 라운지를 연상시킬 정도로 고급스럽게 완성될 예정입니다. 좌석은 더 넓은 공간과 독립 시트 옵션으로 편안함을 극대화하고 최신형 eDrive 시스템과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미래지향적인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증강현실 기반 헤드업 디스플레이, 몰입형 오디오 시스템, 맞춤형 무드 라이팅, 그리고 첨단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탑재될 가능성이 큽니다. BMW는 또한 X8 고객들에게 특별한 맞춤형 옵션과 한정판 모델을 제공해 차별화를 시도할 예정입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BMW 고유의 DNA를 이어받아 크고 웅장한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카 같은 날카로운 주행 감각을 선사할 것입니다. Adaptive 서스펜션, rear wheel steering, 최첨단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역동적인 driving을 보장할 것입니다. 결국 2025 BMW X8은 단순한 SUV가 아니라 BMW가 럭셔리 SUV 시장을 새롭게 정의하려는 도전의 결과물입니다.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GLS, 레인지로버, 벤틀리 벤테이가와 같은 경쟁자들을 넘어 미래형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압도적인 성능으로 시장에 등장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럭셔리, 퍼포먼스, 그리고 혁신을 동시에 원한다면 BMW X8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